충남 도내 곳곳에 공사가 중단된 채 장기간 방치되고 있는 아파트가 삼십여 곳에 이릅니다. 미관을 해치는 것은 물론이고 청소년들의 탈선 현장이 될 우려가 높습니다. 서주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성군 광천읍에 있는 짓담한 아파트 공사 현장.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시공업체의 부도로 공사가 중단된 뒤 십칠 년째 그대로입니다. 일부 골조 공사만 마친 현장에는 폐자재와 생활 쓰레기가 쌓여갑니다. 안전을 위한 울타리도 설치되지 않아 누구나 쉽게 드나들 수 있고 곳곳에 사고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아, 치면은 좋지요. 그런데 흉측스러워.
대천 해수욕장을 오가는 길목인 보령시 남포면의 아파트 공사 현장. 지상 십오 층 규모로 천이백삼십여 가구가 들어설 예정이던 적지 않은 규모지만 천구백구십팔 년 공사가 중단됐습니다. 사업 주체와 시공자 변경 등을 거치면서 십육 년째 흉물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현장은 사계절 관광객이 드나드는 대천해수욕장 인근에 있다 보니 관광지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충남 도내에 공사가 중단된 아파트는 삼십여 곳에 이르지만 사유재산인데다 대부분 법적 분쟁이 얽혀 해결이 쉽지 않습니다.
일단 일을 시작하면 자금이 있어야 되는데 지자체라든가 이런 데서 자금을 해서 그것을 인수해서 하기 전에는 개입하기는 상당히 어렵죠.
공사 중단 아파트들은 청소년들의 탈선과 범죄 현장이 될 우려도 높습니다. 이래저래 지자체들의 골칫덩이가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